머리 했어요. 머리를 했는데 어디서 했냐면 남성 이용실, 남성 헤어샵 이용실에서 했는데 머리 꽤 만 삼천 원인데 괜찮은데? 머리 잘 나온 것 같아요. 저는 되게 만족스러워요. 십 분밖에 안 걸릴 것 같아요. <laughs> 엄청 빨리 끝나고. 아니 원래 머리 자를 때 저는 미용실에서 샴푸를 안 했거든요. 왜냐하면 이전에 있는 가, 갔던 데는 만 이천 원인데다가 그리고 아주머니 혼자서 하시는데 또 머리까지 감겨달라고 하면 좀 그래가지고 그래서 그냥 집에 가서 샴푸한다고 하고 그냥 왔는데 이용 남성용 헤어샵에 샴푸는 어떤지 궁금해서 샴푸까지 했는데 되게 다른데? 물 온도 어떠세요? 이런 거 묻지 않고 <laughs> 그리고 샴푸도 두피 마사지 이런 거 없이 벅벅벅벅 오 와일드하게 그래서 그리고 <laughs> 되게 와일드하게 샴푸를 해주는 거라 어쨌든 저는 가격 대비 마음에 들어요. 만 삼천 원, 이 근처 다 삼만 원이라고 하던데 만 삼천 원에 어차피 삼 주에 한 번씩 갈 거니까. 투블럭 육 밀리미터 투블럭 괜찮은데? 괜찮은 것 같아. 계속 다녀야겠어요. 집 근처기도 하고.
상황이에요. 이 배경은 어디에 있다고 봐야 됩니까?
어, 머리 만 삼천 원짜리 치고는 만 삼천 원이니까 그냥 어차피 깔, 그냥 정리하는 수준으로 괜찮은 것 같아요. 아, 오늘 엄마 아빠 집에 왔다 가셔가지고 오전부터 택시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아, 그냥 보고 가셨습니다. 이사한 집. 지금 가셨네. 음, 이장, 아, 이용실에서 까-, 자르면 머리가 이런 스타일이 되는구나. 투블럭으로. 여러분도 men's haircut shop에 가셔서 한번 머리를 잘라달라고 해보십시오. 투블럭 정도면 정리를 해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처음에는 안 된다고 하다가, 처음엔 여자 머리는 안 한다고 하다가 그냥 보고 투블럭이시네요 그러고 이 정도면 돼요 그러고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만 삼천 원에 아, 약간 날씨도 꿀꿀하고 그렇네. 아, 오늘 아, 좀 쉬어야겠습니다. 대전에서 유명한 떡이라고 하는데 이거를 싸왔어요. 고향에서부터. <laughs> 굳이 그러실 필요가 없으신데. 그리고 참 크래커도 안 챙겨가셨네. 아, 지친다. 지치네요. 지쳤습니다. 지금 이케아 바구니 겸 소파 테이블 당근하러 가요. 오천 원에. 오천 원 당근하려고 이십 분 걸어서 가고 있어요. <laughs> 다 팔아서 밥을 사 먹겠어. 아니야, 여기 로또 가게가 있어서 로또 천 원어치 사고 갈 거예요. 근데 이게 한번 뜯어졌다가 재포장된 것 같아요. 이 아이는 이케아의 파도라는 아이입니다. 큰 달, 작은 달. 이렇게 하면 Sunset and the Moon이 되겠죠? 독서등으로 쓸만한, 제가 또 컨셉지를 좋아하니 집의 컨셉을 달로 정하기 위해서. 하... 내일, 내일 북클럽을 하는데 이제 드디어 권력의 법칙 마지막 북클럽이고 차주에 시작할 책이 이북이 없어서 종이책으로 샀거든요. 그것은 바로 곤돌리스 라이자의 최고의 영예라는 책입니다. 아, 근데 책의 두께가 이거 너무 너무 두꺼워. 아, 이거 다 읽을 수 있을까? 아, 이게 회고록 같은 거라서 이제 뭐 공부하면서 막 이렇게 읽, 읽는 그런 지는 않겠지만 그래도 아, 회고록을 아, 이걸 이 주 안에 끝낼 수 있을까?
걱정이 되네요. 어쨌든 다음 책의 책은 최고의 영예라는 그 콘돌리자 라이스, 아, 콘돌리자 라이스 하면 그 김용민이, 국회의원이 김용민 말고 국회의원 나갔다가 떨어진 김용민, 나꼼수의 김용민 있잖아요. 이 성폭력적 언행으로 인해 그 대상이 됐던 국방부 장관, 여성으로서 부시 대통령 당시에 국방부 장관을 했던 여성이잖아요. 흑인으로서. 한번 저희가 그 북클럽의 주제가 권력을 갖자이기 때문에 <laughs> 저 책을 읽기로 했습니다. 하, 벌써부터 힘드네요. 그래서 제가 유월부터 휴가기 때문에 삼 주간의 휴가, 장기 휴가, 장기 근속 휴가예요. 휴가 동안 읽을 책을 사놨지만 못 읽은 책들을 중심으로 책을 읽을 예정이고요. 그리고 이 책과 함께 자, 금융의 모험이라는 책을 보고 전쟁의 기술을 같이 읽을 생각입니다. 그래서 제가 사놓고 안 읽었던 책들을 잘 읽을 수 있을지 걱정이 되네요. 음. 그래서 어떤 책들을 사놓고 읽지 않아서 이번 휴가 동안에 어딜 갈, 길긴 한데 해외를 가면 보통 가게 되는데 코로나 때문에, 코로나가 터질 줄 누가 알았겠어요. 코로나 일 년 전부터 받은, 받, 갈 수 있었던 휴가였는데 지금 코로나 시국이 터지면서 올해가 마지막이라 올해 그냥 쓴 거거든요. 그냥 집에 있자 그러고 이사도 한 김에 집과 친해지는 시간을 가지면서. 그래서 제가 그 휴가 중에 이 책들만은 다 읽어보자 라고 했던 책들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이건 전쟁의 기술, 여러 번 말씀드렸죠. 권력의 법칙과 전쟁의 기술을 세트로 읽겠다라는, 그래서 유혹의 기술, 전쟁의 기술, 권력의 법칙을 클리어하겠다. 그리고 아주 유명한 책이죠. 여성과 광기. 이것도 필리스 체슬러 책인데 제가 읽은 줄 알았는데 읽지 않았더라고요. 아, 반성해야 됩니다. <laughs> 여성과 광기 정말 유명한 책이고, 여성의 광기란 어? 보니까 줄이 그어져 있는 걸 보아서는 제가 읽었던 것 같네요. 근데 제대로 읽지 않았던 것 같네요. 이렇게 책이 깨끗한 걸 보니 제대로 읽지 않았던 것 같아요.
줄은 쳐 있으나 제가 원래 책 읽으면 막 줄 긋는, 종이책은 줄 그으면서 읽는데 제대로 안 읽었으니 이 여성과 광기도 한번 제대로 읽어보겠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은 금융으로 본 세계사. 이 책도 좋다고 해가지고 사놓고는 읽지 못했어요. 그래서 이번 휴가 동안에 돈에 대한 좀 원리들을 파악하는 그런 시간을 좀 가져볼까 하고 있어요. 그리고 두 권, 차트의 기술과 차트 분석, 무작정 따라하기. 주식 차트 분석은 잘 이해가 안 돼가지고, 가치 투자는 이게 소설 써가지고 이제 뭐 이게 뭐 테슬라도 사실 적자를 계속 내고 있었었는데 가치 투자로 주식이 오르고 막 쿠팡도 그러고 그랬잖아요. 근데 그거 말고 진짜 차트를 분석해서 주식을 하는 기술 매매 방법에 대해서 이 두 권을 한번 읽어볼 생각입니다. 너무 중구난방이지요, 책의 주제들이. 그리고 투자는 심리게임이다. 이 책은 집에 저 제가 산 건 아니고 고향집에 갔더니 아빠가 사놓은 책으로 있길래 그냥 슬쩍 가져와 봤어요. 어떤가. 투자는 심리게임이 맞는 것 같으니까. 그리고 이 책도 <laughs> 이 책 좋다고 해가지고 사놨는데 거의 아니 이것도 안 읽어가지고 이것도 한번 제대로 읽어보려고 해요. 애널, 애널리스트 그 리포트들이 많잖아요. 근데 그걸 읽고도 사실 애널리스트 리, 리포트를 읽으면 다 좋은 얘기 혹은 뭐 사라 마라가 사라 마라가 반반씩 되거나, 사실 말하는 얘기는 또 잘 안 하긴 하더라고요. 근데 어떻게 읽는 게 좋은지 애널리스트 리포트를 한번 제대로 한번 보아볼 생각, 한번 읽어보자. 그리고 사놓고서는 읽지를 않아서 읽으려고 하고, 마지막으로는 승자의 저주. 권력의 법칙의 마지막 법칙이 승자의 저주거든요. 그래서 경제현상, 현상의 패러독스와 행동경제학. 제가 행동경제학을, 아, 탈러가 쓴 거네? 세일러라고 되어 있지만 탈러 교수의, 저 배울 때는 탈러라고 배웠거든요.
어, 탈러 책이었구나. <laughs> 읽지를 않아서, 사놓고 읽지를 않아서. 행동경제학 되게 좋아했는데, 음, 읽지를 않아서. 근데 행동경제학이면 제가 배운 그런 내용들이 조금 있어서 이거는 쉽, 뭐, 쉽게 읽을 수도 있겠는데요. 음, 손실회피, 현상유지 바이어스. 손실회피, 손실회피 진짜 손실회피 이론만으로 심리학자가 노벨 경제학상을 받은 그런 아주 뭐라고 해야 되지? 입지전적인 학자? 그래서 이 책들을 두, 몇 권이야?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하나. 열하나니까 하루에 한 권씩, 삼 일에 한 권씩 보면, 이틀에 한 권씩 보면 이십 일 되겠네요. 불가능할 것 같은데? <laughs> 안 될 것 같은데? 내가 고등학교 때도 그렇게 공부를 안 했는데 <laughs> 안 될 것 같아요. <laughs> 이 중에서 과연 몇 권을 읽을 수 있을지. 두 권 읽을 것 같은데? <laughs> 너무, 너무 <laughs> 목표치를 너무, 그러니까 읽, 읽지 않은 책들 중에서 고르다 보니까 사놓고 읽지 않은 책들을 어쨌든 이번에 클리어를 해야겠다는 생각으로 한 거라 어, 불가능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나열해 놓고 보니까 불가능할 것 같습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목표를 설정하자마자 포기했습니다. <laughs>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러면 휴가 동안에 몇 권을 읽었는지 마지막에 한번 말씀을 드리는 걸로 할게요.